아, 여의도 바람바람 했더니 전모가 여기 와서 그랬더니
빅이슈 빅이슈코리아 행복하고 아름다운 잡지 빅이슈 빅이슈코리아 행복하고 아름다운 잡지 빅이슈코리아 소중한 잡지, 아름다운 잡지 빅이슈.
옛날에도 장사를 해봤기 때문에 장사하는 거는 어느 정도 자신이 있는데 막상 내가 책을 들고 하려고 그러니까 힘들더라고요. 목소리가 우선 안 나오더라고요. 처음에는 이제 목소리 크게 했어요. 장소는 넓지 오고 가는 게 시간 타임이 딱딱 있더라고요. 여기서 건너오시고 조금 기다렸다 건너가시고 건너오시고 기다렸다가 건너가시고 하니까 그 타임 때마다 이제 소리를 지르게 된 거죠. 이제 멘트를 날리게 된 거죠. 쉽게 얘기해서.
소중한 잡지, 아름다운 잡지 빅이슈 나왔습니다.
빅이슈 와서 진짜 많이 변했어요. 내 성격이 더 생활도 그렇고 말하면 항상 부정적이고 그랬는데 지금은 이제 긍정적인 면이 이제 많이 생겼죠. 우선 집사람하고 이혼하고 딸내미는 내가 키우다가 딸내미 시집 보내고 나서 그때 이제 친구들한테 사기도 당하고 여러 가지 나쁜 거가 한꺼번에 몰려오니까 어떻게 할 수가 없더라고요. 하다 보니까 이제 자꾸만 밑으로 가라앉는 거지. 앞으로 나가야 되는데 제자리도 아니고 밑으로 자꾸만 가라앉으니까 그래 사람이 한번 좌절을 하니까요. 자꾸만 좌절하게 되더라고. 버릇이 돼 그게. 진짜 항상 고맙고 내가 오죽 갔으면은 먼저 보는 거예요. 일어선다는 건 다시 일, 내가 일할 수 있다는 거죠. 내가 일하고 남한테 기대지 않고 내 스스로 일어나가지고 내 생활을 다시 시작한다는 거. 내 스스로 일어나서 내 스스로 생활한다. 그거면 된 거예요. 뭐 거창한 꿈? 어이. 소원을 말해봐. <laughs> 꼭 소원을 들어줄 것 같더라고요. 그 노래 들으면은. 아무래도 멀리 떨어져 있는 딸이죠. 그래서 좋은 분위기 나갔다가 그래. <laughs> 가만히 보니까 짓궂이요. 아. 그래서 잘 나가다가. <laughs>